다만 내년 되면은 어, 이재용님의 운도 그렇고 삼성의 운도 그렇고 살아납니다.
네네네. 선생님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오늘도 제가 선생님과 시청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사주를 하나 들고 왔습니다. 이건희 회장의 아들, 바로 이재용님의 사주를 들고 왔습니다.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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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 이재용이 없는 삼성 앞으로 어떻게 될지가 좀 궁금하거든요.
음,
기업의 운도 한번 봐주셨으면 좋겠고요.
예.
제가 이재용님의 사주를 불러드릴게요.
이분의 사주는 이건희 회장님처럼 성견지명으로 한 발 더, 몇 발 더 다른 기업보다 어떤 앞서 가지고 가는 것보다 어떤 아버지의 어떤 그 기운보다는 좀 약하지만 이재용님의 사주도 상당히 어떤 뭡니까 그 자기의 욕망이라든가 또 금전의 욕심이라든가 또 내가 앞으로 지향해야 될 목표라든가 여기에 대해서는 상당히 집념이 강하신 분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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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네.
음, 강하신 분이고 다만 내가 어떤 무엇을 생각을 하든지 속에서만 생각을 하지 겉으로 표현을 잘 안 하시는 분이고 상당히 섬세하시고 좀 여성스럽죠.
음. 네네. 네. 음. 네. 어, 의외로 꼼꼼한 면이 있나 봐요.
그렇죠.
어, 삼성에 대한 이 기업에 대한 운도 좀 여쭤보고 싶어서.
기업에 대한 운은 음, 뭐 옥중에서 기업을 하, 그 기업 운영을 하면 안 된다.
네. 네네네.
근데 이분의 운이나 삼성의 운이나 원래 한 해는 좀 뭔가가 허리끈을 졸라매야 되고 조금 힘든 한 해가 신축년은 될 거예요.
네.
될 건데 어차피 삼성이라는 이 우리나라의 그 굴지의 기업이 절대 망하거나 자빠지지는 않거든요.
네. 음.
그렇기 때문에 다만 내년 되면은 어, 이재용님의 운도 그렇고 삼성의 운도 그렇고 살아납니다.
네네네. 오.
살아나는 걸로 보입니다. 예.
오.
그렇게 보이고 그게 내년 언제쯤이냐면은 대략 중반 이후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천이십이 년 중반기서부터는 어.
예, 살아나죠. 살아나기 때문에 올해만 잘 넘어가면은 삼성에는 또다시 세계를 한번 또 판을 칠 겁니다.
네. 와. 어, 저는 개인적으로 이 삼성이라는 아주 큰 기업에 바라는 한 가지가 있다면요.
예.
국민들이 조금 더 일을 할 수 있는 일자리를 좀 많이 확보해 주셨으면 하거든요.
음, 삼성이 근데 실질적으로 보면은 삼성이라는 자체가 이제 이건희 회장님이 살아계시고 이건희 회장님이 그 운영하는 방침 자체가 상당히 어떤 그 압도적으로 밀고 나가는 추진력 때문에 이건희 회장님의 모든 것을 맞춰가는 그런 타입이었는데, 지금 이재용님하고의 삼성은 서로 타협과 협의로 인해서 어 삼성의 노조도 조금 활성화되고, 그러다 보면은 그렇죠.
예. 음. 네. 네네. 귀를 열고 좀 더 듣고. 네.
귀를 열고 조금 더 듣고 독선적이지 않고, 또 그러다 보면은 삼성도 앞으로는 일, 이 등을 다투는 기업으로 갈 수는 있지만 이게 일자리가 더 좀 늘어난다고 봐야 되겠죠.
네. 네. 어, 진짜 기업인의 입장에서 대한민국 국민들을 조금만 더 생각해 주시면 뭐 저희도 응원하는 그런 사람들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예.
오늘도 선생님 말씀 너무 감사드리고요. 다음에 더 재밌는 콘텐츠로 함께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